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6장 부가가치세 신고와 납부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수업 목표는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기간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기한을 설명할 수 있다. 주사업장 총괄납부의 신고 납부를 설명할 수 있다. 사업장 단위과세의 신고 납부를 설명할 수 있다. 환급 종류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와 납부입니다. 이거는 뭐 어떻게든 외워야 되죠, 무조건. 특히 전산회계 1급, 그러니까 처음 배우시는 전산회계 1급, 그 다음에 FAT 1급 하시는 분은 반드시 외워야 한다. 제가 외워야 한다는 얘기를 거의 하진 않았죠. 그런데 이 부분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무조건 외워주셔야 됩니다. 납부기한은 항상 과세기간 이제 종료일로부터 25일 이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4월 25일, 7월 25일, 10월 25일, 그 다음에 1월 25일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신고 납부를 하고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이제 1년에 두 번 납부를 하지만 7월 25일까지, 10월 25일까지. 그런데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년에 4번 나눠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세 기간은 3개월 단위로 끊어서 이제 하고요. 간이 사업자는 딱 1년에 한 번 납부합니다. 1년에 한 번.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래서 내년 1월 25일까지 이제 신고 납부를 합니다. 간이과세자는 예정 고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6월 말까지 해가지고 이제 7월달 고지 납부하는 게 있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신고 납부하는 기간은 이제 1년에 딱 한 번 해가지고 1월 25일까지 이제 납부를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이과세자는 1년에 딱 한 번 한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예정신고와 납부인데, 이거는 뭐 상세하게 이제 적은 건데, 예정신고 기간은 과세기간 종료 후 25일 이내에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고를 하는데 납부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신고도 하면서 기한 내에 납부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규 사업자는 신규 사업하는 기간에서 이제 예정 과세 기간 종료일까지, 아까 그러니까 2장이나 2장 쪽에 했었죠. 2장 쪽에. 그러니까 신규 사업자는 이제 과세 기간을 이제 시작하는 기간으로 해서 하고요. 특히 이 개인 사업자 별표 치시면 되는데, 개인 사업자는 이제 예정 신고는 고지서 나와요. 그래서 직전 과세 기간에 납부세액의 50%만큼 해가지고 예정 고지금만큼 차감하는데, 납부세액이 이제 30만원 미만인 경우에는 고지서에서 제외가 됩니다. 고지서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 납세고지서 발부는 이제 뭐 4월 10일까지 발부를 하는데, 납부 기간은 이제 똑같이 이제 25일 안에 납부를 하면 되고요. 근데 예외적인 경우도 있어요. 예외적인 경우. 그러니까 저 예정 신고는 개인 사업자는 본래 고지서를 받게 돼 있지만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휴업 또는 사업 부진으로 이제 납부할 세액이 3분의 1 미만이 된 경우에서는 이제 예정 신고를 할 수 있고요. 또는 조기 환급 받으려는 거. 그러니까 뭐 영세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기계 같은 뭐 설비를 구입했는 경우에는 이제 조기 환급 받을 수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기 환급 받겠다 그러면은 이제 신고 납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예외적인 사항입니다. 자, 그 다음 확정신고 납부. 확정신고 납부는 이제 과세기간 종료 후 25일 이내예요. 그러니까 25일 이내고, 그 다음에 신규로 사업하는 기간은 이제 신규로 사업하는 기간부터 해서 확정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봅니다. 그러니까 신규 사업자죠. 그러니까 예정 신고 기간에서 하면은 예정 신고 기간 종료일까지, 그 다음에 확정 신고 기간에서 시작한다면은 확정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폐업하는 경우에는 폐업일로부터 다음 달 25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됩니다. 이거는 확정 신고만 해당이 돼요. 폐업은 무조건 확정 신고만 해당이 됩니다. 예정 신고 아니에요. 확정 신고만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조기 환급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신고하지 않습니다. 예정 신고 시 조기 환급 신청하는 경우 포함해서 신고하지 않는다. 이 뜻은 뭐냐면은 이제 예정 신고를 이미 했으면은 확정 신고에 대해서는 합산을 해서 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신고를 하지 않아요. 합산해서 신고를 절대 안 합니다. 예정 신고를 했던 사람들은. 근데 고지서는 예외죠. 그 예정 신고까지 포함해서 하는데, 그 다음에 조기 환급을 이제 받은 경우에는 당연히 확정 신고할 때도 합산을 해서 절대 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예정 신고를 이미 했는 경우에는 확정 신고할 때 예정 신고분까지 합산을 해서 신고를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정 따로 확정 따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정 따로 확정 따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사업장 총괄납부입니다. 주사업장 총괄납부는 어떻게 해서 납부를 하냐 이거예요. 물론 2장에서도 했던 부분이에요. 2장이나 뭐 1장에서도 했던 부분이죠. 아, 2장은 과세거래였기 때문에, 아, 2장 아니고 1장에서 했었죠. 1장에서 제가 했었죠. 그러니까 저 A 사업자, B 사업자, C 사업자 있으면은 B 사업자에서 이제 신고 납부를 한다고 하면은 신고는 이제 각각 하죠. 신고는 각각 하지만 이제 납부는 어디서 하냐면은 이제 B 사업장에서 정해놓은 주사업장이에요. 주사업장에서 이제 합산을 해서 이제 납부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이제 사업장이 2 이상인 경우, 그러니까 2개 이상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고요. 그래서 법인은 본점 또는 지점, 개인은 주사업장에서 이제 신고 납부를 합니다. 그래서 A 사업장이 주사업장이라고 보시면은 신고는 각자예요. 그러니까 신고는 각자. 신고는 A, B, C 각자. 그 다음에 B는 이제 합산을 해서 이제 신고 납부를 다 합니다. 합산해서 무조건 신고 납부 다 해야 돼요. B는. 나 A죠. 아, 이거 하도 B라 해가지고. A가 이제 합산을 해서 이제 신고 납부를 다 해야 한다. 이게 바로 주사업장 총괄 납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자 번호도 당연히 별도예요. 사업자 번호도 당연히 별도예요. A 번호 따로, B 번호 따로, C 번호 따로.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A하고 B하고 C는 신고는 각자지만 이제 주사업장 A는 신고도 합산해서 하고 납부도 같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사업장은 각각 A, B, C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고요. 납부는 주사업장에서 합산해서 신고 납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가 어떤 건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사업 총괄 납부는 사업자는 별개로 되어 있지만 신고는 각자 하고요. 주사업장이 이제 몰빵해가지고 이제 합산해서 이제 신고 납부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단위과세예요. 사업자 단위과세는 이제 똑같아요. 본점 또는 지점이고 개인은 주사업장인데 거의 본점에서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본점에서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A 사업장이 주사업장이라고 하면은 이제 B 사업장, C 사업장은 종사업장이 돼요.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 상에 뒷장에 종사업장이라고 이렇게 그게 번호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자 번호는 하나예요. 사업자 번호는 각각의 번호가 아니고 사업자 번호는 하나로 돼 있어요. 그래서 108, 81, 1, 2, 3, 4, 5라고 치면은 B 사업장도 똑같은 번호, C 사업장도 똑같은 번호예요. 이게 바로 사업자 단위과세예요. 그래서 사업자 번호를 하나로 해서 A 사업장이 총괄해서 신고 납부합니다. 그래서 B라든지 C 같은 경우에는 신고를 안 해요. 그러니까 A 사업장이 주사업장이기 때문에 사업자 단위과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는 각각 하지 않고요. A가 모두 총괄해서 신고 납부 다 합니다. A가 신고를 한 번에 신고 납부를 다 합니다. 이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주사업장 총괄 납부는 신고는 각자 하고 납부는 이제 주사업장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신고 납부는 주사업장에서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업자 단위과세는 사업자 단위과세는 신고는 이제 주사업장에서 이제 한 번에 묶어가지고 신고 납부를 다 합니다. 그러면 종사업장은 이제 신고를 아예 안 하죠. 그러니까 이 차이점이 있어요. 사업자 단위과세는. 근데 주사업장은 신고를 한단 말이에요. 이 차이점밖에 없어요. 이 차이점밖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헷갈리지 마세요. 사업자 단위과세는 본점에서 전부 다 신고 납부를 다 한 번에 다 합니다. 그래서 사업장 B와 C를 묶어서 신고를 하지만 사업장 B하고 사업장 C는 각각 뭐 신고를 하거나 그런 거는 없다. 그래서 A 사업장이 전부 다 합산해가지고 신고 납부를 한다. 그래서 사업장 단위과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 제출 서류인데, 부가가치세 신고에 대한 제출 서류는 시험 문제에서 나오진 않아요. 시험 문제 나오지 않는데, 나오지 않는데 이거 왜 작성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실무시험 때문에 그래요. 실무시험 때문에. 실무시험에서는 이렇게 해서 묻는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이 실무에 대한 서식이 있죠. 서식 있죠. 이 서식에 대해서 이제 어떤 걸 납부를 하는지, 실제 이제 회사에 들어갔을 때 이제 어떻게 납부를 하냐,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보라고 제가 일부러 적어놨습니다. 세금계산서 합계표는 이제 매입, 매출 세금계산서하고 수입 세금계산서에 관련된 이제 필요 서류를 작성하고요. 부동산 임대 공급가의 명세서는 이제 전세 보증금, 월세 보증금에 대한 서류고 첨부 서류는 없습니다. 대손세 공제 신고서는 이제 확정 신고 때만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첨부 서류는 따로 있어요. 필수적으로 내야 되는 거는 세금계산서하고 거래처 원장은 필수적으로 내야 돼요. 세금계산서하고 거래처 원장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첨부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사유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사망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종이라든지, 파산이라든지, 부도, 이러에 대해서 이 서류를 다 내야 돼요. 만약에 사망했다면은 사망신고서 내겠죠. 사망신고서 내겠고, 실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찰에 이제 실종됐다는 이제 뭐 확정된 서류를 받겠죠. 그 다음에 뭐 감옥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집행했다 그러면 집행했다는 그런 서류를 이제 첨부하면 되고, 파산했다 그러면은 파산했다는 이제 그 신고에, 파산했다는 그 신고와 서류에 대해서 첨부를 하면 돼요. 그래서 첨부를 할 수 있는 입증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대손세 공제 신고서는. 만약에 이게 신고할 수 있는 첨부 서류가 미비하다 그러면은 세무서에 전화가 와요. 세무서에 전화가 와요. 꼭 달라고. 안 그러면은 소명을 해야 되는데 소명 못하면은 다시 수정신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대손세 공제 신고서는 좀 이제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까다로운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대손이다 그러면은 대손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수출 시점 명세서죠. 그러니까 매출 수출에서 직수출인 경우에 이제 수출 신고 필증은 첨부 서류로 반드시 제출을 해야 되고요. 내국 신용장 구매 확인서 전자 발급 명세서하고 영세율 첨부 서류 제출 명세서. 자, 그 다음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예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그래서 매입 불공으로 작성된 서식이기 때문에 첨부 서류는 따로 없고요. 그 다음 의제 매입세액 공제 신고서는 이제 면세 농산품이라 했었죠. 면세 농산품 구입으로 이제 의제 매입세율을 이제 적용한 서식이고요. 첨부 서류는 따로 없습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 취득 명세서는 이제 고정자산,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을 취득한 경우에 따라서 이제 필요에 따라 계약서 등을 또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서 등을 요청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조기 환급인 경우에는 요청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환급될 때 이 환급 사유에 대해서도 그쪽에서 적기 때문에 그래서 꼭 혹시나 서류를 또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 집계표는 이제 신용카드에 뭐라? 공급 대가를 작성한다 했었죠. 공급 대가 작성하기 때문에 첨부 서류는 따로 없고요. 그다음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등 명세서 있었죠. 주의사항 있었죠. 그러니까 저 불공제되는 거는 이제 입력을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신용카드, 카드 과세, 그다음 현금 영수증 과세 작성하는 서식이고요. 첨부 서류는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서식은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이제 이 서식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환급입니다. 환급. 환급은 두 가지의 환급 사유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일반 환급이에요. 일반 환급. 근데 일반 환급인 경우에는 꼭 이건 아셔야 돼요. 예정 신고에 대한 환급은 없습니다. 예정 신고에 대한 환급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과세사업자의 예정신고 환급은 없다. 꼭 아셔야 돼요. 확정신고 시 예정신고 때 발생한 환급 금액을 차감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예정신고 환급이 5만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확정신고 때 이제 금액이 이제 납부 금액은 이제 10만원인데 예정 금액을 5만원만큼 차감을 해줘요. 예정신고 때 환급했는 거예요. 차감해줘요. 그래서 5만원만큼 차감해줬고, 만약에 이후에도 뭐 환급이 있다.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30일 내로 환급을 해줍니다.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환급이 좀 많이 생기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30일 내에 환급을 해줍니다. 그다음 조기 환급인데, 조기 환급은 15일 내로 환급해줘요. 그래서 조기 환급 대상이 이 세 가지 사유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첫 번째는 영세율 적용 대상인 경우, 두 번째는 고정자산을 취득한 경우, 세 번째는 재무구조 개선 계획을 이행 중인 경우에 한해서만 조기 환급이 가능합니다. 조기 환급은 예정 때도 조기 환급이 가능해요. 확정 때도 조기 환급이 가능하고, 근데 단 일반 환급은 예정은 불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확정은 가능하다라는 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기 환급 신고는 이제 예정 신고 기간 중 또는 과세기간 최종 3개월 중 매 2월에 조기 환급 신고 끝난 날로부터 25일 내에 신고하는 경우에는 15일 내로 환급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15일 내에 환급한다는 거는 영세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이제 빨리 이제 돈 흐름을 빨리 하겠다는 목적도 있어요. 그래서 매월 하는 회사도 있어요. 매월 환급으로 하는 회사도 있어요. 그래서 3개월 중 매 2월 해가지고 조기 환급 기간이 끝난 날로부터 25일 이내에 신고하는 경우에는 15일 내로 무조건 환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환급을 이제 해주면은 내가 신고를 했다고 해서 그날부터 환급이 아니에요. 꼭 이건 아셔야 돼요. 신고 납부가 이제 기한이 이제 종료된 이후부터 조기 환급은 15일 내로 환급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일반 환급은 30일 내로 환급해 줍니다. 그러니까 신고 납부 기한이 끝난 후에요. 끝난 날로부터 25일 내에 신고하는 경우에는 끝난 날로부터 그 다음 날 해가지고 15일 내로 환급해 줍니다. 이거는 꼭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끝났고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예정신고 기간, 그 다음에 확정신고 기간에 대해서 무조건 알아두시라고 했었죠. 예정신고 기한에 대해서 예정고지에 대해서 했었는데, 예정고지를 이제 받으면은 이제 납부 금액에서 이제 50%만큼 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개인 사업자만 해당이 되죠. 근데 예외적인 사항이 있었죠. 예외적인 사항은 이제 휴업이나 이제 그 실적이 너무 부진해서 이제 전 기간보다 3분지 1 미만이 되었을 경우에, 3분의 1 미만이 되었을 경우, 그런 경우에 신고 납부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조기 환급이 경우에서 이제 예외적으로 신고 납부를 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다음에 확정 기간은 어떤 거냐면은, 확정 기간은 이제 4에서 이제 6월 달까지 이제 확정 기간을 얘기를 하죠. 7월 25일까지. 폐업하는 경우에는 이제 폐업 날까지 해가지고 다음 달 25일까지 이제 신고 납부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확정 기간은 이제 1기 확정, 2기 확정에 대해서 이제 신고 납부한다는 걸 이제 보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아까 저희 적었던 서식하고 이제 첨부 서류에 대해서 적었지만, 사실 시험 문제에서 나오진 않지만 특히 이제 실무자의 입장에서 제가 이제 적은 거기 때문에 꼭 참고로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적었던 부분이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환급이었죠. 환급. 세 번째 환급이죠. 일반 환급은 이제 예정 신고 시 환급을 안 해준다고 했었고, 확정 신고 시에만 환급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 조기 환급인 경우에는 예정 신고 시에도 환급해주고 확정 신고 시에도 환급해줍니다. 그래서 환급은 언제 해주냐면은 신고하고 납부 기한이 끝나는 다음 날부터 조기 환급은 15일 내로 환급해주고 일반 환급은 30일 내로 환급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특히 전산회계 1급 부분은 6장까지 해가지고 이제 모든 이제 부가가치세 이제 수업이 이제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FAT 1급 같은 경우에는 FAT 1급에서 나오는 부분에서는 이제 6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5, 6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전산회계 1급에서 나오는 이론 문제는 이제 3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에 대해서도 이제 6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FAT 1급에 대해서는 총 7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공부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산회계 1급과 FAT 1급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얘기했던 부분, 그 다음에 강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산회계 1급하고 FAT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론은 공통적이에요. 이론은 공통적이지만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실무는 따로 이제 제작을 할 거고요. 이론은 같기 때문에 전산회계 1급에서 배운 이론은 FAT 1급의 이론에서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내용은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냥 보셔도 무방은 해요. 무방하니까 이제 열심히 공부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또 얘기할 부분이 있으면은 특히 매입 매출 전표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충분히 FAT 1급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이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개 연습은 꼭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분개 연습 많이 해봐야 시험 합격률이 상당히 높아지고요. 부가가치세도 사실상 별건 아니지만 특히 이제 전산세무회계 2급, 전산세무회계 1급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TAT 2급, TAT 1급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가가치세는 이제 꼭 이해를 하시고 확실하게 알아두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